경마코리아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팀장
김영균,
백동일입니다.
10월 13일 일요 부산 중계경주가 되겠습니다. 최근 부산 중계경주 계속적으로 난타전이 펼쳐지고 있고 또 이변 가능성이 굉장히 높이 평가되고 있는 이번 주도 그런 맥락으로 보시는 게 맞아요. 아무튼 심혈을 기울여 준비했으니까요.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1경주 분석에 앞서서 오늘의 승부처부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백동일 위원이 준비한 메인 승부처는 2경주입니다. 그다음 김영진 전문가가 준비한 내용은 3경주고요. 강 팀장은 6경주를 끝장 승부처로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승리만을 위해 준비한 경주 부산 1경주부터 힘차게 출발합니다.
선두에 뒷선의 6번 맥파이도 힘냅니다. 11번 제마특급과 그뒤 6번 1번 순이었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발빠른 마필들이 대거 출전해 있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경주 전개가 중요한데 전개의 마술사 우리 백동일 위원이 한번 스타트를 끊어주시죠.
정말 정말 싫어하는 전개입니다. <laughs> 이런 전개가 바로. 왜 그러냐면 이제 암말들 간의 경쟁에다가 단거리 1000m 스피드 마필 5등급 마필 싹 다 모아놨어요. 1번부터 바깥쪽까지 느린 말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쪽 누가 선행가도 할 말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전개로도 굉장히 좀 민감하게 좀 풀어나가야 되는데 결국에는 선행권 경합을 피해서 운영할 수 있는 이 마필이 가장 유리하다고 좀 판단이 됐습니다. 바로 7번마 원더풀 플래시라는 전력인데요. 데뷔전에서도 나름대로 흐름을 따라갔고 직전에 우승 당시에는 내측 선입을 선택을 했지만 빠른 페이스에서 마지막 그 탄력의 여유도 상당했었거든요. 이제 암말 안정 경주를 치러지다 보니까 뭐 승급전이라도 부담은 없어졌고 알아서 애들이 싸워줄 거라면 더할 나위가 없죠. 상태 우수했던 원더풀 플래시는 직전에 이제 변화를 여기까지는 충분히 이어줄 수 있는 편성과 상대를 만났다. 준비도 돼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등짝도 최근에 이성재 등짝이 지난주 날라다녔습니다.
무시무시합니다.
이성재 기수가 예, 이제 그냥 에이스 자키가 될 것 같아요. 이성재 기수 화이팅이고요. 아무튼 일단 경기 중심 세력을 잘 잡아주셨기 때문에 이제 훈련 우수 마필로 해가지고 잘 엮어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자, 두 마리 한번 체크해 주시죠.
네. 네, 먼저 최외곽에 있는 12번마 해피어걸, 요 마필도 선행형입니다. 근데 이제 최외곽으로 밀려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 점이 좀 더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요. 훈련 때 국산 5등급 아모리스라는 마필하고 병합을 했는데 거의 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압도하는 그런 스피드를 보였던 마필입니다. 그래서 안쪽에 갇혀 있으면 이런 말들 보기 어려운데 최외곽으로 밀려 있다라는 점에서 모래만 피한다면 오히려 12번 해피어걸 같은 경우는 충분히 입상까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마필로 보고 싶고요. 또 안쪽에 1번마 바람의 꿈, 이 마필은 지난번 경주에서는 상당히 오랜 기간 공백을 두고 나왔던 그런 상황이고, 자, 이번에는 정상적인 출전 주기로 돌아왔습니다. 거기에 1번 게이트, 물론 뭐 선행각축이 굉장히 치열한 그런 경주이긴 합니다만은 1번마 바람의 꿈 같은 경우는 최시대 기수가 고러한 점을 잘 알고 또 영리하게 말머리하는 그런 기수인 만큼 훈련 상태도 좋지만 요거는 이제 게이트 조건이 좋고 또 기수 조건이 좋습니다. 그래서 1번마 바람의 꿈 이것도 꼭 살펴봐야 될 그런 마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또 마지막으로 우리 백동일 위원님 정리를 좀 해주시죠.
네, 우선은 유리한 마필을 7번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인기를 가장 많이 끌 수 있는 게 4번마 우승의 파랑새거든요. 근데 직전에 이 마필이 기댔던 것 때문에 그러는 그 부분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좀 인기를 끌어도 어느 정도 관심을 좀 가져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고, 저도 복병 한두 짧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 게 3번 퀸 오브 아델입니다. 직전은 늘어난 1300에 도전을 하게 되면서 허부적거리면서 아예 무너져 버렸지만 1000m로 내려왔고 일부러 쉬고 나오면서 힘을 좀 키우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부쩍이나 힘이 좀 찼어요. 이 마필로 따라갈 수 있다는 장점, 이번 경주 최대 복병의 가치로서는 충분히 추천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복병 3번 퀸 오브 아델도 당일 상태 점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부산 1경주입니다. 경제 중심 세력을 우리 또 백동일 위원이 안테나 바짝 세워서 제대로 준비를 해서 알려드렸으니까 그 나머지 마필들 우리 김영진 전문가와 백동일 위원의 추천 마필들 잘 체크하셔서 현장 상태 체크하시고 최종 결정하시고요. 다음 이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경주의 1000m 부산 이경주 백동일의 메인 승부처입니다. 아주 멋진 내용을 갖고 제대로 승부수를 던질 예정이 있으니까 한번 자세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경주는 제가 자신 있게 정리를 드릴 편성입니다. 이제 1경주 암말 한정 경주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 정말 저런 경주 싫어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경주도 어떻게 좀 얼핏 봤을 땐 비슷해 보이시잖아요. 근데 이거는 달라요. 모든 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중심에 대한, 후착에 대한, 그리고 이변 노래들 마필에 대한까지 딱딱딱 모든 것이 떨어지는 경주예요. 워낙에 제가 쫓아왔던 그 마필들이 여기 싹 다 몰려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제가 자신 있는 마필들이 준비되어 있다는 건데 한 방으로 정리를 드려야겠죠. 무조건 단통이라고는 자신을 못 해드릴 수는 있어도 분명하게 주력 한 방에 힘을 실어드릴 수 있는 경주가 바로 오늘의 이경주입니다. 불안한 마필 분명히 잘라드리고 복병의 가치까지도 내용 확인이 끝난 오늘의 이경주 자신 있는 승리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부산 이경주는요, 정말 이거 내용을 모르면 붙어 볼 수가 없는 경주예요. 언뜻 봐서 인기마 접전 같잖아요. 그렇지가 않아요. 이게 난타전입니다. 정말 부산 이경주 혹시라도 배팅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정말 신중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차라리 어려운 경주면 쉬세요. 이번 경주는 정말 내용을 모르면 안 돼요. 그래서 백동일 위원이 철저히 내용으로 준비된 경주가 바로 부산 이경주. 그래서 메인 승부처로 가져가니까 꼭 부산 이경주는 내용을 알고 접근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다음 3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이번 부산 3경주는 김영균의 메인 승부처입니다. 이경주 우리 백동일 위원이 시원하게 메인 승부처로 아주 제대로 총알을 만들어 드리면 부산 3경주 시원하게 그냥 엎어마리 한번 할 수 있는 그런 경주인데요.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3경주 승부처입니다. 이경주 백동일 위원께서 적중을 만들어 주시면 그 가운데 일부만 뛰어서 공략을 하십시오. 왜냐하면 이번 3경주 고배당을 노리는 승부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엎어마리 승부까지 제가 요구한다는 건 너무 좀 큰 무리고 일부만 뛰어서 좀 공략을 부탁을 드리겠고요. 좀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요건 배당 낼 수 있는 조교 우수마 너무나도 좋아진 상태 변화된 그런 모습을 보인 마필을 축으로 놓고 아예 축으로 놓고 공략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그 말에 인기마 축마로 붙여서 들어와도 두 자릿수 이상을 낼 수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무조건 고배당 승부 제대로 한번 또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산 3경주는 난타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배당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아무튼 이번 주는 우리 김영균 전문가가 착심하고 배당으로 아무튼 고배당 승부사 김영균입니다. 요거 꼭 체크하셔서 부산 3경주 배당 좋아하시는 분들 함께 하시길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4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경주 1300m 부산 4경주 상승세의 마필들이 대거 출전하였고 전개가 굉장히 까다로울 수 있는 이 출주두수 적다고 쉽게 보면 아주 큰 코 다칠 수 있는 경주. 그렇죠?
예.
일단 자세히 좀 설명을 좀 풀어주시죠.
어렵습니다. 왜냐면 전개로도 이제 마필의 능력은 딱 드러나 있는 듯 보이지만 전개상에 부딪히는 마필들이 상당히 많아졌어요.
예.
이 레이스가 왜 그러냐면 4번마 원더풀 커트리가 지금 데뷔까지 하면서 4번의 모두 경주를 입상으로 연결시켰는데 드림페이스에서 선두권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6번 영광의 천하가 이탈 능력이 정말 좋습니다. 4번이 선행을 못 가요. 여기서는. 6번이 선행을 가서 죽으면 죽었지 6번 영광의 천하의 스피드는 4번이 따라오기가 힘듭니다. 근데 6번의 상태가 계속 떨어지고 있단 말이죠. 거리 자체에서 체중이 좀 당일 체중이 맞춰져 나온다면 모르겠는데 이 두 마필의 전개 싸움 때문에 이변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좀 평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리해진 2번 아이언 워리어라는 마필을 저는 먼저 추천을 드려보고 싶어요. 기본적으로 선입 능력 자체가 상당히 탁월합니다. 빠른 레이스 역습도 가능한데 직전의 경주는 착지도 안 좋고 충돌하면서 좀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힘으로 뛰어주는 주폭으로도 올라와 줬던 전력이에요. 충분히 쉬면서 마필 상태 끌어올렸고 그 틈에서 전개도 좋아졌기 때문에 마방 내용까지도 지금 좋은 상황으로 나와 있는 이번 아이언 워리어는 모든 조건에서 저는 이번 경주 핵심 세력으로 먼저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요거 이제 공백이 있는데도 상태가 전혀 이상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우리 백동일 위원이 그렇게 그냥 막 말씀드리는 위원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분명히 내용이 있다는 얘기인데, 자, 훈련 우수 마필 좀 체크해 주시죠.
네, 훈련 우수 마필은 안쪽에 1번만 로열 티켓입니다. 이 마필이 이제 지난번에 우승을, 그것도 아주 여유있게 우승을 하면서 이번에 승급전인데 유현명 기수를 올려놨습니다. 요건 이제 훈련 패턴을 봐서 뭐 지난번하고 비슷합니다. 그런데 워낙에 스타트를 잘 끊는 유현명 기수가 올라탔고 또 만약에 요게 이제 선행에 실패를 한다고 해도 따라가도 될 정도로 근성이 좋아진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1번마 로열 티켓 요 마필은 반드시 또 배팅권에 안고 갈 수 있는 그런 마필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알겠습니다. 자, 그 외에 또 관심 마필 하나 정리해 주시죠.
저는 이제 틈이 내버린다면 저도 로열 티켓은 함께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고 5번마 좋은 애라는 마필도 많이 좋아졌어요. 정말 이 마필도 이제 휴양 공백을 가지고는 있지만 뭐 파행하고 개인 대함이 아주 살짝 있었던 마필이거든요. 심하진 않았었고 가볍게 있었던 병력이었는데 충분히 심해서 치료가 잘 돼 있는 상황이고 최근에 이제 그런 경우가 참 많잖아요. 휴양마 두 마리가 그냥 같이 입상을 해버려요. 뭐 승급하는 마필 두 마리가 같이 입상을 해버려요. 예전에 이제 패턴 자체는 많이 깨져가고 있기 때문에 뭐 좋은 애도 좋아진 모습이라면 여기서 충분히 그 자기 원래 가지고 있던 잠재력을 이어갈 수 있는 마필로 이 마필도 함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무튼 이 부산 사경주는 지금 계속적으로 우리 백동일 위원이나 우리 또 김영균 전문가나 아무래도 조금 뭔가가 좀 찝찝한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이게 분명히 4번 원더풀 컨트리가 워낙에 좋은 걸음을 좋은 성적을 보이고 연대율 100%니까 인정을 해야 되는데 이런 인기마보다는 아무래도 도전 세력으로 자꾸 포커스를 맞춰서 설명을 하는 걸 봐서는 제가 봤을 때 분명 부산 사경주는 예상보다는 현장 내용을 좀 더 확인을 하고 좀 집중할 필요가 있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부산 사경주 쉽게 볼 경주는 절대 아닙니다. 지금 자꾸 자꾸 복병마를 지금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우리 김영균 위원이나 백동일 위원이나 요거를 조금 심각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부산 사경주는 현장 상태가 최우선이다. 이렇게 꼭 써놓으신 다음에 현장 상태 체크하시고 현장 상태가 어려우시면 현장에서 살고 있는 사람 우리 김영균 위원 그리고 또 현장에 가서 굉장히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우리 백동일 위원 전화하시면 ARS 그거 한 통화 3,900원이거든요. 작은 돈은 아닙니다. 그러나 3,900원의 가치는 분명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으로 생각되는 만큼 어렵고 힘들 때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ARS 청취하시거나 문자를 좀 통해서 같이 고민하면 좀 더 적중률을 높일 수 있다는 거 요거 광고 말씀드리니까요. 부산 사경주 현장 상태 꼭 체크하시고요. 다음 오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경주 1400m입니다. 상승세의 마필들, 능력 있는 마필들 대거 출전하는데 야 이거 경주에 축을 세우기가 쉽진 않은데 어떤 걸 가장 세게 봐야 될까요?
네, 여기서는 또 이제 전개를 피해가는 마필이 안쪽 1번만 성산 사이먼이 될 것 같습니다. 뭐 능력도 그렇고요. 뭐 예전부터 기대했던 그 버릇이 많이 좋아져서 여유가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이번에도 뭐 정우주 기수의 기승이라면 부담 중량도 크게 문제가 없고 지금 이번 레이스의 문제 자체가 2번 퀸 오브 캡틴과 8번 유성 스피드, 9번 대지 챔프가 선두권 싸움에서 가세를 할 거라는 것이 가장 큰 이제 경주 편성 전개의 쟁점인데 그걸 피해서 원하는 흐름을 따라갈 수 있는 성산 사이먼은 여전히 상태나 의지가 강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편성 자체 유리 마필로 저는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훈련 우수 마필 체크해 주시죠.
네, 훈련 우수 마필은 2번마 퀸 오브 캡틴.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마필은 계속해서 지금 3착, 3착, 연속 3착인데 좀 아쉬웠죠. 이번 경주에서는 선행이 가능한 그런 편성을 만났고 또 훈련 때도 국산 1등은 마스터윈이라는 마필하고 병합을 하면서 아주 그 스피드라든지 그 근성 보강을 잘 하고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 마 퀸 오브 캡틴은 뭐 되든 안 되든 선행 강공 승부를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요. 5번마 천년의 질주를 여기서 뭐 빼고 공략하기는 좀 어렵죠. 승급전이긴 합니다만은 상위 등급하고 계속 삼두 병합, 다중 병합을 통해서 근성 있는 그런 그 걸음을 구사하고 있고요. 유현명 기수의 또 기승이라면 8조의 토마스 마방의 또 승부 기수입니다. 그런 만큼 5번마 천년의 질주 이번 경주 연승 한번 또 기대를 해보는 그런 마필입니다.
그렇군요. 자, 상승세 마필들 말씀을 해주셨고 그에 이제 복병마 한도 정리를 좀 해주시죠.
네.
예.
이제 성산 사이먼은 전개 우위 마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이번 키노브 캡틴도 저도 높게 평가를 하는데 이 마필 단점 하나가 모래를 잘 못 맞거든요. 근데 바깥쪽에는 8번만 유성 스피드가 여기서 가장 경주의 전개 핵심이에요. 이 마필은 이제 빠른 이탈이 아니라 대하시로 가는 선행 마필인데 중간이 빠르지가 않아서 이 마필이 키노브 캡틴을 넘어서 선행을 가버리면 이거 꽂힐 가능성 높습니다. 못 넘어가고 따라가게 되면 무너질 수 있는데 이 마필이 넘어가 버리면은 유성 스피드도 버틸 수 있기 때문에 이 마필 좋아졌다는 거, 조건이나 전개가 많이 좋아졌다는 거, 그 부분은 염두를 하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오경주는 출주 두수는 적지만 그렇게 쉽게 또 생각할 경주는 아닌 것 같네요. 부산 4경주보다는 조금 수월하지 않을까 그랬는데 또 계속 분석을 하다 보니까 야, 이게 또 묘한 상황이 연출될 수 있겠다 이런 느낌이 좀 강하게 드는 경주. 아무튼 부산 5경주도 현장 체크를 좀 하시되 그래도 1번 성산 사이먼에 대한 기대가 높죠?
예, 그렇습니다.
네, 힘이 좋고 1번 게이트 정우중짝이고 아낄 이유가 없다는 거. 자, 내선의 기대들에도 오히려 내선 기대고 곱게 타면 최근에 부산 경마는 주로 상당 내선이 가벼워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1번 성산 사이먼에 대한 강력한 축으로서의 역할 우리 백동희 전이 자신 있게 설명드렸으니까 요걸 축으로 한번 공략하시고 나머지 우리 훈련 우수 마필과 또 관심 마필까지 잘 엮어서 한번 총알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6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경기도 1800m 부산 6경주는 강 팀장의 부산 일요 중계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1등급 기복형 마필들 또 인기 마필들이 한판 승부를 펼치는 가운데 내용 있는 마필, 그 마필 놓고 한번 시원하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무엇보다 최근 1등급 경주 묘한 상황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게 다 이유가 있거든요. 그 내용을 전달해 드릴 예정에 있으니까 아무튼 부산 6경주는 철저히 내용으로 준비된 경주 강한 승부 한번 펼쳐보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저 역시 현장 상태까지 꼼꼼히 확인해서 멋진 마번 올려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일요경마 방송을 하면서 자꾸 뭔가 좀 찝찝한 냄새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현장에서 변화가 심한 마필들이 다수 출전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자신 있게 말씀을 못 드리고 자꾸 복병마 위주로 말씀드리는 그런 이유가 분명히 있거든요. 이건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ARS 더 듣게 하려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정말로 일요경마는 현장 기복 심한 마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어느 때보다도 현장 상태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저희는 다음 주 더 좋은 소식을 통해서 우리 경마코리아 회원님에게 멋진 예상을 올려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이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경마코리아 회원 여러분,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